안녕하세요. 성유 굼벵입니다. 오늘은 굼벵이 먹이 톱밥 배합하는 날입니다. 2차 배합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1차에는 여러 첨가물을 넣고 배합을 해가지고 발효를 시켰다 하면 2차에는 과수를 해서 톱밥을 배합하는 것입니다. 참나무 톱밥을 이용해 가지고 1차와 2차를 거치고 숙성 기간을 거쳐서 약 2개월에서 3개월 동안 발효를 시킨 것을 굼벵이 먹이, 즉 사료로 먹이고 있습니다. 지금 발효한 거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수를 했는데요. 가수한 60% 수분을 맞춘 것입니다. 지금 아주 발효가 잘 됐어요. 냄새도 구수하니 아주 잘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1개월을 더 발효를 되고 숙성이 된 다음에 굼벵이한테 먹일 것입니다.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이 구멍 났나 봅니다. 마당에도 물이 철철 넘치고 있어요. 하수구의 물이 꽉 찰 정도로 지금 내리고 있어요. 어마어마합니다. 모두 다 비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배합기에서 참나무 톱밥이 지금 배합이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수분량은 60%를 맞춰서 지금 배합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상 성유굼벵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